그래. 오, 그 얘기를 하니까 심하게 좋아하네요. 아, 막 지금, 오, 주먹으로 막 사람 때리려고 하는 거지.
<laughs> 아니에요.
예. 아니죠? 좋아서 그렇죠?
네.
예, 그래요. 잘했어요. 예. 전호정 양이었습니다. 마지막 주인공 만나보겠습니다. 예, 다미양.
네.
음, 지금 다미양 고삼이에요.
네.
예. 입시 준비 많이 힘들지 않아요?
네. 공부도 해야 되는데 하루에 평일에는 세네 시간씩, 주말에는 여섯, 일곱 시간씩 실기를 해야 돼서 더 힘들어요.
네, 실기 준비를 그렇게 하는군요.
네.
예, 주로 뭘 그립니까?
아, 저는 서양화 전공이라서 입시 수채화를 그리고 있어요.
네. 아, 수채화.
네.
오, 다미양은 장래 희망이 뭐예요?
아, 저는 큐레이터나 미술 경매 회사에서 일하는 스페셜리스트를 꿈꾸고 있어요.
네. 아, 아니 왜 직접 그리는 거 말고 다른 일을 하려고 해요?
아, 저는 이렇게 딱 보면은 제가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딱 좋은 그림을 보면은 그리고 싶다보다 뭔가 와, 갖고 싶다 이런 성향이 강해서 제가 생각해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도 그런 직업에 잘 맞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예. 그래요?
네.
아, 그러니까 멋진 예술 작품을 보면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오, 경제적인 여유가 꽤 있군요.
네? 아니에요.
그래, 알았어요. 자, 지금 저 남아있는 세트는 D밖에 없습니다.
네.
앞에 세 친구가 문제를 풀었는데 아, 몇 개 맞췄는지 결과를 알려줄까요, 말까요?
네. 알려주지 마세요.
아, 모르는 채로 풀어볼까요?
네.
자, 그러면 D세트 문제 드립니다.
프랑스의 화가인 이 사람의 대표 작품 이삭 줍는 여인들이다. 주로 농민들의 노동과 일상을 고요하고 애잔하게 그렸으며 바르비종 지역에서 예술 활동을 펼쳤던 이 사람은
밀레.
이것은 색대리석, 도자기, 색유리 등의 작은 조각을 천장, 벽면 등에 붙여 그림을 만들거나 장식을 하는 표현 기법이다. 사음절의 이 기법은
사람들?
여인의 화가라고 불릴 만큼 독특하고 강렬한 여성의 이미지를 창조했던 오스트리아의 이 화가는 금박, 은박 등을 사용해 독창적인 기법으로 그림을 그렸다. 키스, 유디트 등의 그림을 그린 이 화가는
클림트.
프랑스 파리에 있는 이 박물관은 궁전을 건물로 사용하고 있으며 소장된 미술품의 규모는 세계 최대이다. 영화 다빈치 코드의 배경이 되기도 한 이 박물관은
루브르 박물관.
네덜란드 출신의 이 화가는 백여 점의 자화상을 남겼으며 인물의 감정을 생생하게 표현한 초상화가로도 유명하다. 빛과 어둠의 화가로 불리는 이 화가는
렘브란트.
이것은 이슬람 미술에서 드러나는 독특한 장식 무늬를 말한다. 잎이나 꽃, 열매 등의 모티브를 곡선으로 연결한 것이 특징인 오음절의 이 무늬는
아라베스크,
이 사람은 후기 인상주의를 대표하는 프랑스 출신의 화가로 자연의 모든 형태는 원통형, 원뿔형, 구형의 바탕을 두고 있다고 주장했다. 카드놀이 하는 사람들, 생트 빅투아르 산을 그린 이 사람은
세잔,
이것은 물감을 두텁게 칠해서 최대한의 질감과 입체적인 효과를 내는 기법이다. 고흐의 작품에서 볼 수 있는 사음절의 이 기법은 루마니아의 조각가인 이 사람은 사물을 극도로 단순화하여 추상성이 강한 작품을 제작했다. 공간의 새, 입맞춤 등을 제작한 이 사람은
브랑쿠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이 성당은 고딕 양식인 높은 건물과 첨탑, 좁고 긴 창문의 스테인드 글라스가 특징이다. 성모 마리아가 썼다는 베일을 보관하고 있는 프랑스의 이 성당은
노트르담,
이것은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에서 영감을 얻어 천팔백팔십 년에 완성한 조각가 로댕의 대표 작품이다. 단테 신곡에 나오는 인물들로 배치된 이 작품은
지옥의 문.
이것은 작품이 움직이거나 움직이는 부분을 넣은 예술 작품이다. 입체 조형물의 형태를 취하고 있으며 알렉산더 콜더의 모빌부터 시작된 오음절의 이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다미양도 표정에 아쉬움이 묻어나네요. 예, 실력 발휘 충분히 못한 것 같아요.
아니요, 공부한 만큼 했어요.
공부한 만큼 했어요?
네.
그래요. 아쉽게 놓친 걸 볼게요. 아, 이걸 다미양이 놓칠 리가 없었는데.
네.
색대리석, 도자기, 색유리 등의 작은 조각을 천장, 벽면 등에 붙여 그림을 만들거나 장식을 하는 표현 기법. 사음절의 기법은?
아, 모자이크.
예.
아!
이게 다 끝나고 찬찬히 들으니까 알겠죠?
네. 네, 아, 스테인드 글라스가 문제를 제대로 못 들었나 봐요.
아마 긴장해서 그럴 거예요. 아, 이 모자이크를 틀린 게 정말 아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제. 알렉산더 콜더의 모빌부터 시작된 오음절의 이것은 kinetic art라고 못 들어봤어요?
아, 들어봤어요.
그쵸?
네.
그게 정답이에요.
아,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아, 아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두 네 문제를 놓치면서 총 여덟 개를 맞췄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라운드 문제를 모두 풀어본 결과 거의 차이가 안 났는데요. 여덟 개를 맞힌 안다미 양이 아쉽게 탈락하고요. 아홉 개를 맞힌 김은한 양, 그리고 나란히 열 개를 맞힌 이환희 군과 전호정 양이 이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축하합니다.
일 라운드 결과 경원고 이환희, 경원예고 김은한, 김해외고 전호정 이 라운드 진출.
어, 공부 열심히 안 한 것 같아서 좀 후회되고 우리 학교에서 처음 나오는 건데 학교 망신시킨 것 같아서 찝찝하고 일 라운드에서 떨어진 거 액땜이라고 생각하고 올해 대학교 잘 가고 싶어요. 충남예고 화이팅!
이 라운드는 모두 열 개의 삼지선다 문제를 풉니다. 혼자 맞히면 삼십 점, 둘이 맞히면 이십 점, 셋이 모두 맞히면 십 점씩을 가져가고요. 일, 이 위가 파이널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그럼 문제 드립니다.
일. 르누아르, 이. 드가, 삼. 마네. 모던 회화의 아버지라고 불리며 풀바디의 점심 식사를 그린 화가는
셋 다 삼 번 골랐습니다. 정답은 삼 번 다 맞았습니다. 예, 마네를 잘 맞히면서 이 라운드 출발이 아주 깔끔합니다. 이제 다음 문제 드립니다.
일. 알라프리마, 이. 스크래치, 삼. 프로타주. 단순하게 그림을 그리는 기법으로 캔버스 위에 바탕칠을 하지 않고 곧바로 그려내는 기법으로 맞는 것은
역시 셋 다 답이 똑같습니다. 일 번 골랐네요. 정답은 일 번 다 맞았습니다. 역시 나란히 십 점씩 가져갔습니다. 그렇죠. 스크래치는 두껍게 칠하고 긁어내는 기법을 말하고요. 프로타주는 요철이 있는 면 위에 종이를 대고 그리는 기법이죠. 자, 다음 문제 드립니다.
일. 시녀들, 이. 비너스와 큐피드의 알레고리, 삼. 비너스의 탄생. 피렌체 우피치 미술관에 소장된 보티첼리의 작품으로 맞는 것은
삼 번 똑같습니다. 정답은 삼 번 다 맞았습니다. 역시 십 점씩을 추가했네요. 은한 양.
네.
그렇다면 시녀들은 누구의 작품?
벨라스케스.
그렇죠. 예. 그렇다면 비너스와 큐피드의 알레고리는?
브룬치노.
그렇습니다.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역시 뭐 어, 예고에 지금 셋 중에 유일한 삼 학년인데 아, 잘하고 있습니다.